어, 낸시 로페즈라고 아마 골프 치시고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되게 어, 훌륭하신 분이신데 그분한테 굉장히 많은 걸 배웠어요. 아무래도 이제 신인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대회를 출전하거나 경험이 많이 없거나 그러면 그 경기장에 딱 나갔을 때 굉장히 좀 부담스럽거나 되게 그 위축이 좀 많이 되는 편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처음 이제 투어를 직접적으로 하고 또 탑 선수, 세계 선수들과 같이 이제 나란히 대회를 하기 때문에 그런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데, 근데 그분은 어, 되게 자상하게 다가오셔서 심지어는 저는 제가 어, 영어를 못했을 때니까 영어를 못해서 솔직히 제가 그 두려움 때문에 선수 라카실 안 들어갔었어요. 못 들어갔어요.
아.
그러니까 혹시라도 외국 선수들이 저한테 말을 걸으면 어, 뭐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답변을 해줄 수가 없어서 어, 그게 좀 제가 너무 힘들고 싫어서 한 이, 삼 개월 동안 라카실 들어가지 못했어요.
음.
그러니까 주차장에서 차에 대고 차에서 뭐 신발 갈아 신고 가봐, 바로 이제 끝나면 바로 이제 숙소로 가고 그랬는데, 그러면서 이젠 그분이 어, 고맙게도 저한테 다가와 주셔서 어, 제가 영어를 못하는 걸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천천히 말씀해 주시고 하나하나 조금 가르쳐 주시고, 그리고 그 모습이 저는 어, 되게 존경스러웠던 거죠.
음. 음.
그러니까 꼭 탑 선수여서 이제 최고의 자리에서 탑 선수만의 기억이 남는 게 아닌 그분의 그 가진 인간미와 네, 그런 스포츠맨십 이런 게 전 너무 존경스러운 거예요.
음.
그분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고, 제가 선수 생활하면서 우승하면서 제가 스케줄이 바빠지고 예상치 못하게 뭔 게 빨리 진행되는 과정에 더 몰랐을 제 나이였는데 그때도 또 오셔서 조언을 해주시면서 이럴 때는 네가 해야 되는 말이 있어.
음. 아하.
이런 말은 네가 해야지만 네가 앞으로 성장 후 앞으로 더, 더 나가야 할 길에 큰 도움이 되는 거고 너를 위해서라고 해서 그런 조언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지금 제가 어, 그때 제가 선수 생활 하면서도 물론 굉장히 많은 도움 받았지만 또 은퇴를 하고 나서 제가 저에 대한 또 제 모습을 좀 더 성숙되게 만드는, 만들게 해주셨던 분이셨죠.